지금 요즘에 밥알 챌린지 하잖아요. 거기에 지성이를 TV로 봤을 때 첫인상, 그리고 실제로 봤을 때 첫인상, 그거를 얘기하고 있어요. 그거 얘기해주세요. <laughs> 얘기했어요.
아, 다 얘기하신 거예요?
여기는 블퀘. 지금은 배너를 하나 보다.
마이크 가는 게 낫나? 야외여서?
모르겠어요.
갈자.
저는 이렇게 말했어요. 지성이가 화면으로 처음 봤을 때, 와, 쟤는 진짜 귀엽고 말을 되게 잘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팬싸를 맨 처음에 갔을 때 가까이 와, 얘 뭐지? 이랬다.
그랬다.
그랬다. 요약을 하자면
<laughs>
저는 처음 봤을 때 아무래도 콘서트 때죠. 콘서트 때 신만식 끝나고 저는 딱 뭐지 채널 딱 돌렸는데 딱 뭐지 지성이 딱 나오는 화면을 딱 봤어요.
이거?
이거 딱 봐서 이건 뭐지?
<laughs> 얘 뭐지?
<laughs> 처음에 멍때리고 이 귀염둥이 뭐지 하고 귀엽다.
이 귀염둥이 뭐지?
저는 딱 처음 인상이 아이돌 라디오 거기 방청으로 맨 앞에서
오. 오.
오, 대박.
지성이가 딱 이렇게 와서 한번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딱 맨 아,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생길 수가 있지?
어.
맞아.
진짜 실물이
실물이
근데 진짜 멋나다.
사진빨이
지성이는 사진 잘 찍는다고 셀카하고 강의하고 이러면 안 돼. 그냥 잘생긴 거야.
그냥 실물이에요. 실물 맞아요.
맞아요.
3D로 이렇게 잘생겼는데 이거를 평면으로 이렇게 박아버리니까 이게 안 나오는 거야.
근데 3D로 해도 분위기를 못 내.
아무리
그게 있어.
사람이 가진
진짜.
그게 너무 충격적이었어.
근데 이걸 아까부터 한 네다섯 번씩 말해서 이거 잘라서 써야 돼.
하나만 더 추가할.
그래서 말해주세요.
그날이 그날이잖아요. 뮤비 착장 민트. 그래서 이렇게 어디 TV에서 보던 사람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가는데 진짜 작고 소중한.
있는 거 보고 아니면 콘서트나 뭐 시상식 가도 화면에 비친 것만 보다가 그 앞에서 이렇게 서 있는 거를 진짜 거의 뭐 처음이지. 맨날 무대에 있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봤는데 이렇게 내가 서 있는데 서 있는 걸 이렇게 본 거는 진짜 오랜만에 처음 이랬는데 맨날 핸드폰을 보다가 생각이 너무 큰 거야. <laughs> 맨날 요만했는데.
맞아.
귀여운 줄 알았는데
요만한 지성이만 봤는데.
맨날 요만했는데.
피규어네요.
네.
요만하고 가끔 크게 보려고 아이패드를 보면 조금 더 커지고 약간 이 정도였는데 얘가
요만했는데.
실물 사이즈가
이렇게 크니까 와, 생각해도 크네? 와, 이렇게 큰 사람이었어요? 막 이랬더니 옆에 사람들이 막
지성이 실존 인물이었구나.
아니 이렇게 키가 큰지 몰랐어요. 막 맨날 핸드폰으로 봐가지고요.
저 사이버 가수인 줄 알았거든요.
막 이러더니
맞아요. 완전
진짜 솔직히 사이버 가수
맞아요.
실존했어.
아니었냐. 그거 1년 반 동안 못 보다가 아니
맞아, 씨, 계속 추잡치고, 씨. 진짜.
그때 너무 좀 좋아.
그거보다도 저는 그거 현장을 못 가.
아, 현장을 못 가서.
그러니까 음원은 있고 방송도 있는데 실물을 본 적이 없었다.
아,
살아있는 사람이었어. 이런 거.
맞아. 처음 만남을
맞아.
와.
처음에 보게 되면 아, 실존 인물이 맞았구나.
저는 사실 맨 처음에 여름에서 봤을 때 너무 조그맣게 보여가지고 저거 진짜 사실인가? <laughs> 그냥 아직 안 하다. 그때 그 원아페 때도 좀 멀었어가지고.
원아페는 진짜 다들 이렇게 되게 막
맞아요. 돌출까지 안 나왔으니까 그때. 그래도 예쁘긴 예뻤지만 실존 인물이었구나.
게 나을
약간 이런.
이거 TMI인데 부산까지 갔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먼 거야. 그래서 혼자 숙소 와갖고 소주
오늘 사실 그날들 썰 풀려고 여기로 오자고 한 건데 그날들 진짜 좋았어요. 지성이를 한 달에 이렇게 여러 번이나 볼 수 있다니.
맞아.
약간 이런 느낌.
저 진짜 뮤지컬 존버했었는데 너무 빨리 이루어져서 감사해요.
맞아.
맞아. 처음에 그날들 뭐 윤지성 이렇게 기사 떴었잖아요. 어? 저는 처음에 내가 꿈을 진짜 꿈을 꾸고 있구나. <laughs> 꿈에서 이제 일어나야 되는데 왜 안 일어나지? 그래서 현실인 거예요.
진짜 갈 수 있는 거 다 가자.
진짜.
내가 시간이 된다면 다 가자. 이거였어. 진짜. 진짜 재밌었어.
조용히.
난 웃을 수 있는 건지도 몰랐어요, 그거를.
저도 몰랐어요.
그래갖고 결국 지성이가 얘기했잖아. 웃으셔도 된다고.
웃어도 된다고. 웃어도 되는 건지 몰랐어요, 진짜로.
저 대학로 소극장 가야 되는 줄 알았어요. 보통 그 정도의 시체 감극은 소극장에서 일어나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
진짜요?
나는 너무 그래서 나는 막 그 사실은 <laughs> 막 이런데 되게 <laughs>
저도 제가 웃으면 웃고.
죄짓는 기분.
아니 웃는 게 맞는 거야. 아니 다 웃고 박수도 쳐주고 막 그 막 끝나고 지나갈 때마다 박수 치는데 박수도 안 치는 거야. 그래서 뭐 이런 어떻게 되지? 어떡하지? 막 이래서 막 그래서
몰라서.
너무 조용해가지고.
그거 하잖아요. 기다려줘 하면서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
하고 쳐줘야 되는데 아무도 호응을 안 해요.
아니 그건 치는 게 맞는 거야.
모르겠는데
그래서 그냥 끝났는데 막.
맞아, 마지막 그 1회 때 앵콜 때도 이게 일어서서 박수를 쳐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모르고 가만히 있었는데 한 분이 딱 일어나서 박수를 치는 거예요.
모르겠더라고요.
하는 건가? 이렇게 해가지고 다
맞아요. 첫 때는 지성이가 해냈구나 놀랐고.
저도 안도의
아, 맞아.
진짜.
맞아요. 와, 우리 지성이가 했다.
약간
잘했다.
너무 잘했다.
그냥 한 게 아니고 잘했다. 이것 때문에
잘했다. 근데
잘했다.
좋고.
솔직히 잘했어.
응.
진짜 잘했어. 객관적으로 잘했어. 진짜 객관적으로 잘했어.
정말 진심.
진짜 멋있었어.
진짜 객관적으로 잘했어.
잘했어.
진심임.